훌쩍훌쩍 밤이 무서워요.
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잘 보냈나요? 이제 오늘 하루 신났던 기억들, 행복했던 기억들 마음속에 잘 꼭꼭 눌러 담고 예수님 이야기 듣고 코 자러 가기로 해요. 예쁘게 누웠나요? 오늘은 어떤 예수님 이야기 들을까 기대하며 두 눈은 꼭, 두 귀는 쫑긋 이야기를 들어봐요. 눈을 꼭 감고 한번 상상해봐. 어둠이 내려앉은 깊은 산속 한 아이가 홀로 있어. 저 멀리 어우 어우 늑대 울음소리가 들리고 하루 종일 굶은 배는 꼬르륵 꼬르륵, 졸려서 무거워진 눈꺼풀은 스르르 내려오기 시작했어. 주위를 둘러보니 베개로 쓰기 딱 좋은 돌이 있어. 나뭇잎을 이불 삼아 바닥에 깔고 그 돌을 베고 누웠어. 그 다음에 어떻게 되었을까? 힌트는 돌이야. 그럼 다시 이야기를 계속 들려줄게. 아이고 딱딱해. 뭐야? 머리에 혹 났잖아? 엉엉 엉엉. 엄마 아빠 너무 보고 싶어요. 혼자인 게 너무 무섭고 싫어요. <laughs> 이렇게 깊은 밤 숲속에 혼자 있으면 얼마나 무서울까? 잠을 기다리면서 밤에 홀로 잠든 아이 이야기를 들려줄게. <laughs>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? 깊은 산속 야곱의 얼굴을 타고 흐르는 눈물. 이 달빛에 반짝이며 또르르 흘러내렸어. 지금 야곱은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고 라반 삼촌 집으로 도망가고 있는 중이야. 아버지 이삭이 자신의 쌍둥이 형 에서에게 내릴 축복을 가로챘거든. 우리 잠깐 과거로 다녀올까? 야곱아, 오늘 아버지가 형에게 축복 기도를 해주실 거래. 그러니 형이 사냥하러 간 틈을 타서 내가 형인 척하고 기도를 받으렴. 어머니, 아버지를 속였다가 오히려 벌을 받을 거예요. 형은 온몸에 털이 많지만 저는 매끈매끈 보들보들 하잖아요. 아무리 눈을 안 보이셔도 절 만지면 다 아실 거예요. 그러면 염소 새끼 가죽으로 내 매끈한 살을 가려줄게. 감쪽같이 속으실 거야.
그렇게 아버지를 속여 축복을 받은 야곱은 나중에 모든 것이 들통나 도망치게 된 거란다. 얼마나 멀리까지 도망쳤는지 벌써 깜깜한 밤이 되었어. 야곱은 크게 하품을 하며 작은 돌 하나를 주워 머리에 베고 훌쩍이면서 잠이 들었어. 그때 아주 특별한 꿈을 꾸었단다. 아주 큰 사다리가 땅에서부터 하늘에까지 닿아 있는데 천사들이 그곳을 오르락 내리락 했고 하나님께서는 맨 위에 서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.
야곱아, 나는 네 조상들을 보살펴준 하나님이다. 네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겠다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지켜주고 다시 여기로 데려오겠다. 내가 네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.
으아, 하나님, 하나님! 잠에서 깬 야곱은 눈을 번쩍 뜨며 말했어. 이제 엄마 아빠도 없고 정든 집도 없어. 마음이 너무 슬프고 무서웠는데 난 혼자가 아니었어. 나는 하나님께서 이곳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어. 그분과 함께 하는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하늘로 들어가는 문인 거야. 야곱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개를 베고 잔 돌을 기둥으로 세워놓고 그곳에 기름을 부어 하나님을 예배하며 그곳을 베델이라고 이름 지었어. 베델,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야. 비록 야곱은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도망쳐 나와 깜깜한 밤 깊은 산속에 홀로 있었지만 벼랑 아래로 떼굴떼굴 굴러떨어지거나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지도 돌짐승에게 잡혀가지도 않았어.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? 맞아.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야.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언제나 안전하단다. 오늘 밤도 하나님이 너를 이렇게 지켜주실 거야. 하나님을 만나는 행복한 꿈 꾸렴. 자장자장 good night.
하나님, 때론 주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고 혼자 있을 때 무서워하곤 해요. 제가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고 늘 씩씩하고 용감하게 지내도록 도와주세요. 저도 야곱처럼 지금 잠드는 이곳에서 주님을 예배할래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우리 친구들 코 잘 자요.
우리 친구들 코 잘 자요.